우리 일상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을 담아드립니다. 충청은 오늘입니다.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는 것, 많은 분들이 바라는 미래겠죠. 우리 지역 예산에는 98, 98세 나이에도 누구보다 건강하게 또 누구보다 알차고 즐거운 일상을 보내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시민리포트 예산의 장춘희 통신원을 불러 함께 해볼까요? 장춘희 통신원.
한적한 시골 마을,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안녕하세요. 98세 통신원 장춘입니다.
따뜻한 커피와 함께 시작하는 어르신의 하루.
왜 그렇게 늦게 오셨어요? 나는 아침에 6시에 일어나서 한 바퀴 돌았는데요.
이제 외출 준비에 나서는데요.
장춘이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나의 건강 비결은 저기 있으니 나를 따라오세요. 아이고.
7시에 와서 다 청소하고 다 그러고.
그러면 뭐해 또.
<laughs>
오, 화장도 이쁘게 했네.
원체 건강하셔서.
우리 마을에 사는 동생들입니다. 모두.
이 마을에서 사는 이 기자인데요. 나이는 79.
장금자라고 합니다. 나이는 80이에요.
언니들 심부름도 하고 많은 거 도와주고 사는 조명숙입니다.
오랜 시간 같이 친구처럼 식구처럼 이렇게 지내온 사이예요. 이 소개는 그만하고 우리 밥 먹으러 갑시다.
여든의 나이에도 정정하신 어르신들. 마을의 장수 비결은 어쩌면 이 점심 식사에 있는 걸까요? 따라가 봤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 비결 첫 번째, 이웃들과 정겹게 둘러앉아 먹는 한 끼 밥입니다.
다 같이 밥 먹는 거 말고도 우리 중요한 게 있어요. 또 수업하는 게 있습니다.
두 번째 비결은 공부인가요?
맛도 좋고 몸에 좋은 양배추 샐러드. 뭐든지 열심히 하시고 적극적으로 하시고 친구들과 다 같이 함께하는 너무나 행복하고 좋은 교실입니다.
먹어도 싸는 게 중요해. 네네네. 진짜 아니 먹는 것도 중요해.
그렇죠.
예전에는 여자라고 가르치지도 않고 했었는데 지금은 문해교실에서 친구들과 같이 공부도 하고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3년째 함께한 문해 수업 덕분에 글쓰기로 대회에서 상을 받기도 하셨대요. 글로 배운 양배추 샐러드, 이번에는 직접 만들어 볼 때입니다. 글로 익히고 손으로 만들고 재미날 것 같은데요.
젊어서 해보지 못한 영어도 배우고 또 한자도 배우고 그런 것이 더 좋습니다.
행복하게 지내자고요. 아셨죠?
예.
회의 다 끝나셨어요?
그럴 리가 없어요. 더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난타예요.
마지막 건강비결, 난타입니다. 이북 저북으로 가며 현란하게 두드리는 어르신들의 모습 정말 대단한데요. 건강을 위해 시작한 난타가 이제는 지역 행사에서 공연을 초청받을 정도랍니다.
에어로빅 다니다가 내가 집에서 넘어져가지고 허리를 다쳐서 시작한 것이 난타입니다.
어머님들 12월 면사무소에서 발표해야 하는 거 아시죠? 네, 그거 연습해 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그럼 우리 어르신들 실력 한번 볼까요? 빠른 박자에도 자연스레 동작을 맞춰가는데요. 손지 1위 어르신들의 마지막 건강비결, 웃고 즐기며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입니다.
뒤로 제끼고 셋, 넷, 앞으로, 앞으로 셋, 넷, 다섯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마주 보고 셋, 넷, 뒤, 둘, 셋, 넷, 앞으로 보고 셋, 넷. 아주 잘하시고요. 아마도 예산군뿐만 아니라 충청도 일대에선 어르신들이 이렇게 난타하는 데는 아마 드물 거고요. 빠른 곡을 지금은 더 잘 치세요. 느린 곡보다.
난타를 쳐보니까 머리가 맑아지고 더 건강해지고 젊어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가슴이 부풀어 올라요. 기뻐서. 기뻐서 어쩔 줄을 모르겠어요.
기분이 좋고 마음이 즐겁고
머리가 붕 떠서 <laughs> 날아가는 기분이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앞으로도 우리는 건강하게 여기 손지리 1위에서 난타를 치고 놀 것입니다. 지금까지 통신은 장춘희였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죠. 손지 1위 어르신들을 뵈니 그 말이 딱 들어맞는다는 생각이 드네요. 도란도란 모이셔서 한글 공부부터 난타까지 함께 배우고 즐기는 시간이 어르신들 건강의 비결이자 행복한 삶의 비결 아닐까 싶은데요. 앞으로도 우리 장춘희 통신원과 손지 1위 어르신들의 행복한 일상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 이웃 지역의 소식 전해드릴게요. 매년 이 시기가 오면 충북 괴산에는 동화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바로 우리나라 대표 가을꽃 구절초 덕분인데요. 꽃 구경부터 구절초 향을 머금은 다양한 먹거리까지 참 좋은 이 가을 괴산으로 꽃향기 따라 떠나보시죠.
어느새 높아진 하늘이 이곳에도 가을을 살포시 내려놨습니다. 가을 내음 따라 뚜벅뚜벅 괴산의 가을을 걸어봅니다. 기분 좋게 불어오는 가을바람이 어서 밖으로 나오라 손짓하니 길을 나서지 않을 수 없는 요즘입니다.
가을, 누가 외로운 계절이라고 했습니까? 이제는 외롭지 않아요. 왜냐하면 가을이 정말 소중하게 짧아졌거든요. 이런 짧은 가을날 우리가 여행을 어디로 가야 됩니까? 바로 괴산으로 오시면 좋습니다. 야, 확실히 이 시원하게 뻗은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이럴 때 가을의 정취, 또 가을의 냄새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사부작 사부작 걷기 좋은 계절, 괴산의 대표적인 가을 명소 문광저수지를 찾았습니다. 자연은 이곳에도 살포시 가을을 내려놨는데요.
연두빛 여름에서 노란빛 가을로 옷을 갈아입고 있는 문강 저수지 은행나무. 400여 그루에 달하는 이 은행나무와 저수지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에 이미 전국 사진작가들의 출사지로도 유명한 곳이죠.
제가 이 가을 괴산 여행 중에 이 문강저수지에 온 이유가 바로 이 은행나무길인데요. 왜냐하면 이 은행나무길은 우리 괴산 주민분의 손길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합니다. 직접 심고 관리했기 때문에 지금처럼 보이는 이 아름다운 길이 조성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1977년 한 주민이 마을에 은행나무 200여 그루를 기증했고 여기에 주민들의 노력이 더해지면서 이 길이 탄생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실례지만 혹시 어디서 오셨나요?
아, 동탄에서 왔습니다. 뭐 푸릇푸릇한 게 아직 노랗게 물들이지는 않아서 한 2, 3주 정도 더 후에 와서 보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길도 참 예쁜데 단풍이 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문강 저수지의 또 하나의 아름다움, 가을 하늘과 나무가 잔잔한 물에 비치는 모습도 참 운치가 있습니다.
문강저수지 바라보는 이 괴산의 풍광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예. 근데 가을에 괴산을 찾아야 되는 진짜 그 큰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딱 요맘때 열리는 예쁜 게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벌써 아시겠나요? 그럼 지금 어떻게 저와 함께 보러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지금이 딱 예쁘다는 그것을 찾으러 청천의 한 마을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가을꽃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이 코스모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알록달록 곱게 피어난 코스모스가 가을의 멋과 빛깔을 한층 더해주고 있습니다.
아, 꽃향기가 진짜 향기롭습니다. 코스모스 하면 이 가을 먼저 떠오르게 만드는 꽃이잖아요. 야, 이렇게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코스모스 보니까 진짜 가을이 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저희 마을 꽃 예쁘죠?
예, 예쁩니다.
이 꽃 말고 저희 마을에 유명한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코스모스보다 더 유명한 꽃이 있다고요?
저희 마을은 구절초로 더 유명합니다.
아, 구절초. 근데 제 눈에는 구절초가 안 보이는데요?
아, 저쪽에 있습니다.
아, 저쪽으로?
예.
가을이면 산길 들길에 지천으로 피는 가을 들꽃. 바로 이 꽃이 구절초입니다. 길에서 자주 보던 꽃 같죠? 익숙한 꽃인데요. 멀리에서 보면 마을에 흰 눈이 내린 듯합니다.
아, 요게 구절초구나. 와, 지금 초록 들판에 하얀 눈꽃이 내린 것 같은 정말 예쁘게 펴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 약간 데이지 같기도 한걸요?
아, 데이지는 여름에 피는 꽃이고요. 찬바람이 불면 구절초 꽃입니다.
아, 그러니까 찬바람에 불 때 피는 게 구절초 꽃인 거군요.
네.
아, 근데 왜 이 마을이 구절초 마을이 된 거예요?
구절초는 척박한 땅에 잘 자랍니다. 저희 마을은 겨울이 길고 땅이 척박해서 온 산하가 구절초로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마을은 구절초 마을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약 20년 전부터 주민들이 마을에 구절초를 심고 가꿨답니다.
멀리서만 봤을 때도 예뻤는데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더 예뻐요. 근데 제가 알기로 이 꽃말이 어머니라고 하던데 왜 어머니예요?
우리 어머니들처럼 어떤 환경에서 자식을 키워내는 인고의 세월을 보내는 것처럼 너무 환경에 척박한 환경에 잘 자라고 있습니다. 희생이 딸려 있는 꽃입니다.
엄마!
언니!
엄마, 내가 편한 대로 옮겨드릴게요. 엄마!
특히 마을 어머님들은 예전부터 구절초청을 팔아 자식들을 키워내셨답니다. 어머니라는 구절초의 꽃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닌 듯하죠? 구절초가 마을 곳곳을 물들이면 어르신들의 일손도 바빠집니다. 어머님들은 이렇게 모여서 구절초청을 만드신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다듬으시고 말린 다음에 삶으면 이렇게 구절초 청이 되는 거죠? 와, 아니 향이 오, 무슨 한약재 같아요.
예, 맛있어요. 잡수봐요.
구절초를 삶은 뒤 약물을 걸러 다시 달이면 이렇게 진한 청이 만들어집니다.
와, 이게 진짜 정성이 엄청 들어가네요. 지금 몇 시간 정도 이렇게 계속 불 위에 있는 거예요?
24시간.
24시간. 하루 온종일 정성이 들어가 있는데, 아니 진짜 향이요. 이 향만 맡아도 건강이, 어쩐지 어머니가 건강하시더라.
이게 옛날에 할머니 할아버지 있을 때는 한약을 한번 먹었어요. 그래 산에서 구절초 뜯어다가 이거를 말려서 삶아갖고 이렇게 해서 잡섰잖아.
그렇게 어머니 정성이 들어간 이 구절초청 맛이 좀 궁금한데요.
야, 맛 좀 보셔요.
아유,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저 진한 거 보세요. 자연의 건강함이 담긴 귀한 보물입니다.
어머.
맛있지요?
이야, 처음에 달달하거든요. 근데 뒤에는 그 건강한 한약재의 맛이 있잖아요. 그게 싹 도는데 쌉쌀한데 이거 감칠맛이 있어요.
쌉쌀하고 맛있.
아이고, 맛있게 드셨네.
어머, 어머, 진짜 맛이 달달하고 맛있어요. 와.
쌉쌀한데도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저도 한층 더 건강해졌습니다.
와, 진짜 보약입니다.
예, 보약이에요.
예.
예.
그럼 어떻게 이건 완성이 된 겁니까?
아니, 조금 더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줘서야.
예, 그럼 제가 어머니 이제 힘드시니까 제가 좀 적고 있을게요.
예. 예.
예. 자, 어떻게 이렇게 적으면 됩니까?
예.
눌러 붙을 수도 있어 이렇게 계속 지키고 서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아이고, 우리 잘생긴 총각 고생하시네. <laughs> 먹고 하셔.
아, 감사합니다.
예.
이야, 이제 막, 예? 찐 고구마에다가 전에 김치. 아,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예.
잘생긴 총각인 제가 크게 도와드린 건 없지만요. 맛있는 주전부리를 챙겨주시니 안 먹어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특히 주민들이 농사지은 고구마를 구절초청에 콕 찍어 먹는 그 맛이 상당히 별미였습니다. 구절초 마을에서만 맛을 볼 수 있는 건데 여기다 신김치 딱 얹어 먹는 고구마 맛은 뭐 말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가을은 또 풍요의 계절이잖아요. 풍요하면 또 어머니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어머니 구절초로 청을 만든 다음에 그 어머니 정성이 들어간 고구마와 청을 같이 찍어 먹으니까 이 맛도 맛이지만요. 아, 의미가 굉장히 풍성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 맛있더라고요.
나뭇잎의 푸르름은 저마다 색채로 물들고 우아한 가을꽃이 춤을 추며 그렇게 괴산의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자연이 주는 선물을 느껴볼 수 있는 참 좋은 괴산의 가을로 여러분도 떠나보세요. 꼭이요!
가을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괴산 구절초 이야기 만나봤습니다. 충청은 오늘이 담아온 오늘의 소식 어떠셨나요? 건강한 하루를 위해 삼삼오오 모여 소중한 하루를 살아가는 손지 1위 어르신들의 일상과 가을 꽃축제를 연 이웃 지역의 이야기 함께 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따뜻한 이야기들을 하루하루 담아 전해드릴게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꼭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